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profile입니다. 예, profile 하면 옆 얼굴, 옆 모습을 말합니다. 그죠? 예. 근데 이것이 때로는 개요, 이력, 경력으로도 사용이 되고 또 high profile 이렇게 사용하면 세상의 주목을 끄는 이렇게도 사용하고요. 또 동사로 보면 윤곽을 그리다 이렇게 사용합니다. 예, 이것이 언뜻 보면 뭐 서로 상관이 없어 보이죠? 그러나 이게 모든 게 다 하나의 개념에서 온 겁니다. 이 개념을 중요한 그 기본 개념 알맹이를 갖고 보면 이것이 쉽게 다가옵니다. 예. 전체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전체만 알면 작은 것들은 쉽게 쉽게 따라오거든요. 예. 전체를 모르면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처리해야 되는 거죠. 그런 게 어려워지는 거죠. 예. 이게 사진에 있는 껍데기들입니다. Profile의 알맹이는 전체적인 걸 말합니다. 대략적인 걸 말해요. 예, 세세한 게 아닙니다. 예. 자, profile 하면 이 파일에서 온 거잖아요. 그죠? 가느다란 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옆 정면을 얼굴을 그리는 게 아니죠. 정면 얼굴을 그리면은 뭐예요? 눈썹도 두 개, 눈도 두 개, 코도 얼마만큼 높은지, 입도 제대로 모두 다 담아서 예, 이목구비를 세세하게 다 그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옆 얼굴을 그리는 것은 뭐예요? 그냥 연필로 가느다란 선으로 눈의 위치 정도만. 눈도 두 개 다 안 그리잖아요. 옆 얼굴이니까 한쪽만 나타나잖아요. 그죠? 코도 대충 하나의 선만으로 그리는 거예요. 그죠? 입도 왼쪽 오른쪽 다 나타나겠죠? 반만 나타나겠죠? 대략적으로 그리는 거예요. 파일 우리가 앞 시간에서 했잖아요. 그죠? 윤곽만 싹 그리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그리죠. 세세하게 표현하지 않죠. 예, 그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옆 얼굴입니다. 정면 모습이 아니고 옆에서 본 모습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쉽게 오죠. 윤곽이라든가 개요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인 모습이잖아요. 아웃라인만 담은 거잖아요. 안에 세부적인 것을 다 표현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은 나는 신문에서 그의 profile을 읽었다. Profile이라는 게 뭐겠어요? 그 사람의 약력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모든 있었던 일들을 다 기록한 게 아니지요. 굵직굵직한 것들만, 중요한 부분들만 골라서 대략적으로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구나를 알 수 있도록 적은 거죠. 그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사로 사용됐네요. 그 고층 건물들이 하늘을 배경으로 윤곽만 나타나 있는 거예요. 건물 안의 모습까지는 담은 게 아니죠. 아웃라인, 겉모습만, 옆에 드러난 모습, 바깥에 드러난 모습만 하늘에 딱 나타나는 것이죠. 그죠? 예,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대중의 관심, 뭐 high profile 또는 low profile 이렇게 자주 사용하거든요. 자, 대중의 관심이라는 것은 주로 누구에 대해서? 유명 인사들에 대해서, 그죠? 연예인이나 정치인들. 그러나 대중들은 이들과 개인적인 친구 사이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에 대해서 세세하게 모든 걸 알고 있는 건 아니죠. 대략적으로 이 사람이 요즘 무슨 활동을 하고 있구나 정도만 아는 거죠. 그래, 대략적으로 아는 거예요. 이때 관심이라는 것은 대중이니까 대중들이 대략적으로 알고 있는 부분을 말하는 것이겠죠. 자, high profile은 무슨 얼굴의 모습이 high, 위로 올라가 있어요. 얼굴을 위로 높이 치켜 세웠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잘 볼 수 있겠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low profile 하면 뭐예요? 얼굴을 아래로 숙인 거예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죠. 볼 수 없죠. 가까이 있는 사람은 좀 볼 수 있겠죠. 예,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서 high profile trial 하면 이 재판은 대중들이 관심이 많다 이 말이에요. 왜? 이 재판의 모습이 위로 올라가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겠죠. 그죠? 예. 자, 그는 low profile을 취하려고 합니다. 얼굴을 아래로 숙이는 자세예요. 그러니까 아래로 숙이면 바로 옆에 있는 사람만 볼 수 있겠죠? 멀리 떨어지는 사람은 못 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관심을, 대중의 관심을, 여러 사람들의 관심을 피하려고 하는 모습이다. 그지? 예. 자, 이건 동사로 사용한 겁니다. 동사로 사용한 거예요. 그 기자는 잡지에다가 그 사람에 대한 인물평을 쓴 거예요. 기고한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세세한 모든 있었던 일들을 다 기록한 게 아니죠. 그냥 굵직굵직한 사건만 가려서 추려서 썼겠죠. 예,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는 뭐예요? Criminal profiling. Profiler라는 말 요즘 자주 사용하죠. 그죠? 이거는 뭐냐 하면은 profiler가 그 범죄자의 범행을 잘 보고 분석해보고 어떤 유형의 범죄자이겠다. 대략적인 모습을 그려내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분석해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profile을 수사관이 보고서 거기에 맞춰서 수사를 하면은 범죄인을 쉽게 좀 찾아낼 수 있지 않겠어요? 그죠? 대략적으로 어떤 인격의 소유자인지를 그려내는 것이 프로파일링이에요. 그죠? 예. 자, 알맹이는 세세한 것이 아니고 대략적인 것, 전체적인 것, 이런 것이었습니다. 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